우리가 앉아있는 이제 책상을 모델링 할 겁니다. 박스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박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그먼트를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요. 여기가 다리가 들어갈 자리, 다리가 들어갈 자리. 무슨 얘기인지 되시나요? vertex를 이용해서 이렇게 책상을 밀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다리가 들어갈 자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 Edit Poly vertex를 밀어 봅시다. 어, 이동해도 좋고요. 이렇게 스케일로 밀어도 좋습니다. 스케일로 밀면 똑같이 좌우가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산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겠죠. 자, 그 다음 책상 다리는 이렇게 아래를 통해서 내려올 거란 말이죠. 여기 면과 여기 면이 동시에 내려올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면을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하고 Extrude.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 뒷판이 이렇게 있죠. 뒷판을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여기 뒷판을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조금 쉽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조금 쉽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Extrude, 그 다음 Extrude, 대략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Vertex를 이용해서 다시 재조절하고요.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다시 재조절, 재조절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문제가 여기서 발생하죠. 어떤 문제요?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면이 이렇게 마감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면을 마감할 수 있을까요? 자, 두 개의 폴리곤을 extrude 합니다. 조금만요. 이렇게 조금만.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가 각각 돌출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과감하게 지워버립니다. 맞나? 지우는 거? 그 다음에 브릿지, 아, 이게 안 지워도 되나 보다. 브릿지를 누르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 브릿지라는 버튼이 있어요. 브릿지가 다리죠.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면, 뭐, 면과 내가 선택한 면을 연결해 주는 걸 브릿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브릿지를 누르시면 다리처럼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와, 이와 같이 쉽게 모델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뭐 이렇게 모델링이 만들어집니다.